봉삼이 국군 장병에게 편지 쓰라니까 이게 뭐냐?
또 왜요?
딱 네 글자만 썼더라?
쓰긴 썼잖아요.
나라 지키려고 고생하시는 국군 장병분들한테 케케크롱?
네. 네, 케케크롱.
케케크롱이 뭐냐?
케케크롱이 케케크롱이죠.
케케크롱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이 새끼야!
아무 의미 없는 걸 뭐라고 설명해요?
너 케케크롱이 뭔지 어떤 때 쓰는 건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A4 용지에 3장 써. 너 뭐라 궁시렁 댔어?
말하면 또 때리실 거잖아요.
안 때릴게 말해봐.
틀딱이라고 했는데요.
그게 뭔데?
틀리 딱딱이.
나와.
안 때린다며요.
좋아. 내가 내는 문제 맞추면 안 때릴게. 빠맛이 뭔 줄 아냐?
처음 듣는데요?
맞다! 맞다!
담팽이 진짜 사람 짜증나게 하지 않냐? 아니 자기가 모르는 걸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. 아 진짜 자기가 검색하든가 왜 나한테 그래.
너 이제 내가 있는데도 욕하냐?
이미 걸린 걸 뭐 어떡해요. 아 짜증난다니까 사람이 정말.
한 번만 봐주십시오. 제가 잠깐 정신이 나갔습니다. 정신 나간 놈한텐 매가 약이다. 맞아도 정신 못 차리면 매가 무슨 의미입니까? 네?